네, 안녕하세요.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시계는 에스엔피 백오십 모델이고요. 계속해서 에스엔피 라인 한 번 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죽 모델이고요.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로즈 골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그리고 블랙 가죽 밴드의 이제 D-buckle 타입 모델입니다. 보시면 저번에 소개해드린 에스에스씨 오구오 모델이랑 상당히 흡사한데, 이 케이스는 거의 비슷하게 같은 걸 썼지만 무브먼트는 완전히 다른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소개해드린 에스엔피 일이구 라인이랑 비슷한 무브를 썼고요. 그래서 오토릴레이 기능이 돼서 시간이, 어, 오토 시계니까 예, 차시다가 시간이 멈추더라도 이렇게 시계를 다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이제 원래 시간을 찾아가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기능 같은 경우는 시계를 안 차고 멈춰 있는 상태에서 한 육 개월 정도 기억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육 개월 뒤에는 이제 그 시간을 잊어버렸으니까 다시 수동으로 맞춰 주셔야겠지만 육 개월 안에 시계를 흔들어 주시면 예, 언제든지 그 본래의 시간으로 돌아가니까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 세이코 시계줄은 여기 틈을 막아놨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일, 일반 일자형 밴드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게 디자인이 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왜 여기 이제 일자로 돼 있으면 이렇게 틈이 발생해서 이 안에 이제 먼지도 끼고 그런데 그런 거를 좀 배려를 많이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줄의 특징이 있다면, 음, 보통은 여기 이제 양, 측면에 스티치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바느질이 들어가서, 이 바느질이 들어가는 이유는 그 시계줄, 어쨌든 시계줄 방식이 요 안감과 이 겉감이 이렇게 딱 붙여지는 그런 방식을 취해야 되는데, 그 여기는 스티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스티치는 이 안감과 겉감을 이렇게 딱 잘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스티치가 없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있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일단 있는 거의 장점은 이런 부분이 이렇게 좀 갈라지거나 이렇게 벌어지는 일이 확실히 적죠. 스티치가 있으면. 근데 또 스티치의 다, 단점은 뭐냐면, 그 만약에 이 부분이 그 스티치가 이렇게 딱 돼 있는데 많이 헐었다 그러면은 스티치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가죽이 찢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스티치가 있으면 이 시계 줄에 구멍을 계속 내고 그 안에 이제 실이 들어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줄 자체의 내구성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스티치가 없는 제품은 그냥 떨어, 이렇게 가죽이 찢어지진 않더라도 이 안면, 이 내부와 겉감이 이렇게 벌어질 수 있다. 근데 그런 건 얼마든지 이제 본드로 이렇게 수정을 하고 그 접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제 시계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그냥 일자로 딱 이 겉감과 안감이 그냥 일 대일로 붙은 게 아니고, 보시면은 겉에 있는 이 겉감이 안으로 이렇게 싹 감싸주는 turnage 방식이에요. 지금 이 시계줄 방식이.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벌어지거나 하는 일은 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시계줄의 내구성에 대해서 큰 문제 삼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밴드는 이십이 밀리미터 밴드를 써서 예, 다른 어떠한 시계줄도 이십이 밀리미터면 다 호환이 가능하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세이코는 디버클이 그 디버클 달린 부분이 그 월, 다른 일반 시계들은 이 위쪽에 가는데 요 세이코 프리미어 라인은 밑으로 가요. 그래서 디버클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달려있는 거 볼 수 있고, 시계를 찼을 때는 이 남는 시계줄이 이 위로 올라가는, 예, 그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보시면은 로즈 골드의 흰색이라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열두 시 방에 날짜창이 있고 이십사 시 바늘 있고 윤년이랑 요일, 아, 윤년이랑 그 월 표시될 수 있게, 예, chrono가 있습니다. 요거 윤년 맞추는 법이나 그런 것들은 전에도 많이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어, 이번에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궁금하신 분들은, 예, 그 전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 맞추는 법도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용두를 두 번 빼서 돌리면 이렇게 시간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한 번 빼서 살짝 돌려주면 예, 날짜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쭉 해서 좀 많이 넘겨주면 그 달이 넘어가는 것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지금 여기 이렇게 한 칸 넘어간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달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기본적으로 방수는 십 기압이고요. 사이즈는 약간 일, 어, 기존의 세이코 프리미어보다는 약간 묵직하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네, 그 용두 포함했을 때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두께 정, 두께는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무브는 칠 디 오육 무브 썼고요. 에스엔피 요새 신형으로 나오는 것들은 다 칠 디 오육 무브를 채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 로즈 골드 같은 경우도 이제 이쪽 그 베젤 쪽에는 광택이 들어가 있는데 요 측면에 요쪽에는 또 그 광택이 안 들어가는 무광을 채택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음, 이 가격대에서는 어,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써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버클도 같이 rose gold, gold 모델을 썼고요.
예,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chrono는 좀 더 짙은 rose gold chrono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딱 조화를 봤을 때 매칭이 아주 자연스럽죠. 그리고 시바늘, 분바늘은 로즈 골드의 흰판은 아무래도 블루 핸즈나 이런 것들은 잘 안 어울려서 예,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블랙을 썼고요. 네, 전체적으로 조화가 굉장히 좋은 시계입니다. 이 라인 같은 경우는 그 실버 베젤 모델도 있고, 예, rose gold bezel 모델도 있는데, 요새는 보통 그 로즈 골드 모델을 쓰는 이유는 그 노란 골드는 약간 이제 좀 어르신들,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쓰는데, rose gold, rose gold부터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세요. 왜냐면은 그 나이 든 티보다는 좀 더 고급스러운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 명품 브랜드에서도 그 로즈 골드 모델 들어간 부분들은 이십, 삼십 대 고객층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골드는 하지만 단점은 아무리 그 고급스러워졌다 해도 약간 질리는 맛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약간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예, 실버로 많이 하시고요. 하지만 실버는 이렇게 딱 처음 시계를 봤을 때 아, 굉장히 고급스럽다, 돋보인다 이런 느낌은 좀 덜하죠. 네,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이코 에스엔피 백오십 모델 리뷰 간단히 해드렸고요. 다음번 시간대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